지금 습동유 라인을 보고 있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냥, 와, 이게 왜 안 나올까요? 이게 기름은 여기는 이제 잘 나옵니다. 잘 나오는데 여기는 잘 나와요. 음, 방법은 하나 있네. 여기를 잘 나오는 부분을 좀 막아보고, 막아가지고 안 나오는 부-, 부분으로 좀 펌핑이 될 수 있게끔 뚫게끔 한번 해봐야 되겠어. 잘 나오는 부분을 막아버리는 거야. 잘 나오는 부분을. 지금 여기가 잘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잘 나오면은 안 나오는 부분은, 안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막아버리는 거예요. 여기를. 잘 나오는 부분을 막아버리면은 안 나온 부분으로 이제 기름이 나올 겁니다. 싹 이렇게 막아버리고, <laughs> 미친, 이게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고-, 골빈 생각일 수도 있는데, 유압이 이제 우선은 어쨌거나 가야 되니까요. 어쨌거나 가야 되니까 잘 나오는 부분은 막아버리고 안 나오는 부분 막아버리면은 안 나오는 부분으로 이제 막 펌핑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지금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. 안 나오는 부분이 이제 더 저는 조금 여기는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아니면은 이제 방법은 펌프를 그냥 하나 더 달아버리는. 어, 여기가 이제 난리 나냐? 더 잘 나오냐? 어떻게 된 게? 펌프를 요걸로 아예 달아가지고 넘어가면 이제 여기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, 여기를 아예 그냥 거기 라인 자체를 음 여기에서 아예 뽑아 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기름 펌프를 두 개 써버리는, 뚫을 필요도 없이. 여기가 우선은 질질질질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. 문제는 안 나와. 그래서 펌핑을 그냥 한번 쫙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베드, 베드에서 기름이 안 나오게 되면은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겨요. 여러 가지 문제가, 기름이 전체적으로 안 나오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베드가 깎이는 거죠. 깎이고 스크류도 깎이고 모든 것들이 다 깎입니다. 그리고 축도 망가지고요. 여러 가지가 문제가 생겨요. 여러 가지가. 그리고 막 우선은 기름을 압력을 막 주는 수밖에 없어요. 압력을. 압력을 막 줘가지고 막 여기저기서 이제 막 넘쳐버리게 계속 펌핑을 해가지고 기름으로 우선은 펌핑을 해보는 거.
펌핑을 막 해보는 거예요. 그래도 그러면은 그냥 다 뜯든지 뭐. 지금 이 정도 하면은 저쪽에서 나와야 돼요. 이제 여기는 막 이쪽에서는 막 나오네. 이쪽에서는 여기는 뒷구녕에서 막 이제 나오는데, 이제 거기에만 이제 나오니까 이제 여기도 사실 이쪽도 나와야 되는데, 어, 여기는 나온다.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나옵니다. 여긴 너무 많이 나오고 여기는 막 질질 새네. 이렇게 나와야 돼요. 질질질질 새버려야 돼. 근데 여기는 안 나와요. 아, 아까보단 좀 나왔네. 여기도 좀 나왔나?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. 그래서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강제적으로, 아, 강제적인 것보다 펌프를 그냥 하나 더 사가지고 반대편에서 강제적으로 펌프를, 저 펌프를 그 분배구를 달아가지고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요거를 빼가지고, 요거 빼가지고 그대로 그냥 하는 게 제일 나을 겁니다. 이쪽을 빼가지고, 이쪽을 빼가지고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